안녕! 저희가 오늘은 첫 영상입니다. 자, 오늘 두 가지를 할 건데요. 첫 번째는 슬라임 소개를 할 거고요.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할 건지를 설명하는 두 가지를 해볼 겁니다. 자, 첫 번째로 슬라임 소개를 해볼 건데요. 무슨 슬라임이죠?
가성비갑 컵치즈 슬라임입니다.
오, 잘 늘어날 것 같죠? 자, 다음은 무엇을 소개해줘?
슬라임 조절제입니다.
자, 이게 2번이고 1번인데요. 이게 <laughs> 굳었을 때, 녹았을 때 사용하는 것 같은데 투명하죠?
마법의 물입니다.
투명하죠?
투명투명.
얘는 살짝 물 같은 재질이네요. 자, 그럼 슬라임을 꺼내볼까요? 자, 다들 느낌이 어떠세요?
이게 쫀득하면서도 되게 찰방?
찰방이에요? 녹은 것 같아요? 굳은 것 같아요?
저는 굳었어요.
굳은 것 같아요.
네?
굳은 것 같아요.
저는 녹은 것 같아요.
저 굳은 것 같아요.
전 녹은 것 같아요, 살짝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굳었을 때, 녹았을 때.
전 이거 둘 다 넣으면 안 돼요?
자, 굳었을 때 먼저 넣어주세요. 한 방울만. 더, 으악, 왜 안 떨어져? 아, 됐다. 자, 굳었을 때. 아니, 녹았을 때죠?
엄청 많이 넣었어.
굳었을 때인가?
짠.
야, 너
자, 해보고요.
섞어볼게요. 근데 둘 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?
섞으면, 그러기요.
갑자기 호기심이 발생했어.
호기심이 발생했대요.
아, 호기심이 생겼어요.
똑같아지는 거 아니야?
자, 계속 이렇게 만지는 중인데요.
저 딱딱해졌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딱딱해졌으면은 이걸 써야죠.
<laughs>
자, 이거 굳었을
데몬처럼
때를 사용해보세요. 이프리는 괜찮아요?
조금만.
아, 조금만 넣으실래요?
이거 마블링 같은 게 있는데.
아, 맞다. 저희가 하나 빠진 게 있죠. 저희 소개를 안 했네요. 여기 있는, 이거 만지고 있는 사람은
불희
불희였고요. 불희 안녕 해주세요.
안녕.
<laughs> 자, 여기는 누굴까요?
이분이
이프리입니다. 이프리 안녕. 안녕. 자, 바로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저는 뚜브리입니다. 자, 저희 댓글을 쓸 때 뚜브리, 이프리, 불희 이렇게 써주시기 바랍니다.
그래, 잠깐만.
여기 녹았죠? 이거 녹았죠?
좀 녹았어요.
그러면 액티를
나 조금만 뿌려서 나 지금 손에 묻었거든?
알겠습니다.
손에다가.
자, 살짝 통.
야, 엄청 많이 묻었어.
너무 많이 넣었어요.
아씨. 야, 굳었어.
<laughs> 저요.
<laughs> 잠깐, 물 다
나 만져볼래. 나
잠시만요.
나와.
만져볼래.
제가요, 너무 많이 넣어서요.
나 만져볼래.
잠깐.
나 좀 만져볼래.
굳었어요. 녹았던 게 굳어버렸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여기 화면에다 대고 좀 만져주실래요?
언니, 그것도 왜, 이거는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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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 녹았을 때 나온. 여기가 가장 막내고요.
이거 처음부터.
저희는 동갑입니다.
뭔가. 야, 근데 이거 처음이랑 느낌이 똑같아졌어. <laughs>
아, 그래요? 괜찮네요. 어쩔 수 없어요.
근데 느낌 좋아. 그러면 그래.
자, 계속 만지고 있죠.
느낌이 너무 좋아요.
이렇게 보세요.
인종.
자, 이건 저희가 지금 집에 있는 게 아니어서요.
저희는 같은 초등학교를 다닙니다. 같은 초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아, 같은 초 이름은 말 안 할게요.
당연히 말하면 안 되지. 그럼 말하려고 했냐?
자, 이렇게 잘 만지고 있죠. 자, 이제 저거 뭐냐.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할지로 넘어가 볼까요? 넘어가요. 숭. 5, 4, 3, 2, 1, 짠!
짠!
자, 여기다 써도 되나? 잠시만요. 저희가 종이를 찾아보겠습니다.
나 슬라임 계속 만지고 싶어.
안 돼요.
아, 만지고 있어요.
안 됩니다.
아, 손 묻었어. 아씨.
슬라임 만지신 두 분, 슬라임 저거
이거 놓고요?
물로 닦으세요. 손 닦으세요.
네.
막내씨, 막내씨 손 좀 닦아주세요.
손 닦고 오겠습니다.
저 손 닦았어요.
알겠어요. 오! 물 좀 닦아주실래요? 여기 다 튀기거든요.
죄송.
아이, 정말.
언니 의자에 물이 다 넣어.
어쩔 수 없어요! 이거 다 물입니다. 슬라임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
물이에요?
오해하지 마세요.
더러운 비위생적이라고 하시는 분들?
<laughs> 자, 저희가 이제
나 종이 좀 가져가.
어떻게 할 거냐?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첫 번째,
What?
여러분들을 들을 어떻게 하며 생각하며 이게 저희의 이게.